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벤츠 S63 AMG 4MATIC입니다. 이 차량 2016년식 주행거리 73,000km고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컨디션 좋고요. 이어서 본넷 쪽 살펴봅니다. 다음으로 범퍼 봐주시면 전방 센서, 전방 레이더 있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시면 휠 컨디션 좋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4.40mm 55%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고 측면 카메라 있고요. 도어 쪽 쭉 살펴볼게요. 이어서 뒤쪽 휠 보시면은 림 끝쪽에 아주 살짝 생활기스 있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3.56mm 45% 남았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후퍼 옵틱 썬팅 들어가 있습니다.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확인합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네요. 트렁크 내부 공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뒤쪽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립니다. 고스트 도어 작동 잘 되고요. 도어 쪽 컨디션 쭉 한번 보시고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후측방 있습니다. 바깥쪽 컨디션 좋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옵션 보러 이동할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73,730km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핸들 보시면은 이 차량 블루투스 이용 가능하고요. 핸들 뒤편에 paddle shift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있고 전동 핸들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전면 유리 봐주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깨끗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계기판도 한번 더 봐주시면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왼편에 있는 버튼으로 조작 가능하고요. 그 아래쪽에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열선 통풍 시트 있고요. 부메스터 오디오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위쪽으로 이동해서 볼게요. 선루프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ECM 룸미러, 하이패스 있고 뒤편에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360 around view 깨끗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도 잘 작동하고요. 리어 커튼 조절 버튼 있고 내려와서 보시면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Dual auto 에어컨 이용 가능하고요. 쭉 내려오면서도 한번 보시면 차량 서스펜션 조절 가능하겠습니다. 오토 스탑 이용 가능하고요. 리어 커튼 볼게요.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2열로 이동합니다. 2열 이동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가운데 쪽 팔걸이 겸 수납 공간 있고 그 앞쪽으로는 컵홀더 이용 가능하고요. 다음으로 시트 쪽 살펴볼게요. 가죽 손상 보이지 않습니다. 카시트 설치 가능하고요. 도어 봐주시면 뒷좌석도 전동 메모리 열선 통풍 시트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어에는 커튼 있어서 편리하게 조작 가능하고요. 리어 커튼이랑 위쪽에 있는 top 쪽 커튼까지 편리하게 조절 가능합니다. 거울 이용 가능하겠고요. 이제 엔진룸 보러 이동합니다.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보시면은 편마모 없고요. 이 차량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미션이랑 엔진 쪽 살펴보겠습니다. 언더커버로 인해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벤츠 S63 AMG 4MATIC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